안녕하세요. 피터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큐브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흰색 면 코너 조각까지 다 맞춰봤죠? 오늘은 두번째 줄까지 다 맞춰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흰색 면을 다 맞추고 나면 T자 모양까지 다 맞았죠? 따라서 두번째 줄까지 맞춘다는 의미는 여기에 엣지 조각들이 같은 색깔이 아닌 그런 조각들이 있을 텐데요. 여기를 모두 같은 색으로 맞춰준다라는 의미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밑에 두 줄을 맞추기 위해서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하는 게 위에 있는 네 개의 엣지 조각인데요. 윗면의 센터 조각이 노란색이죠? 여기 엣지 조각은 보시면 노란색이 있네요. 여기 엣지 조각에도 노란색이 있죠? 그리고 여기 엣지 조각에는 노란색이 없습니다. 여기 엣지 조각에 노란색이 있는데요. 이렇게 노란색이 들어있는 엣지 조각은 사용할 수 없고요. 노란색이 들어있지 않는 이 엣지 조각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엣지 조각은 빨간색과 파란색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빨간색을 센터 조각이 빨간색 있는 쪽으로 이렇게 돌려보시면 이 두 개의 색깔이 일치됐죠. 여기에서 지금 파란색이 어느 쪽인지를 보면 오른쪽은 녹색이고요. 왼쪽은 파란색이죠. 그러면 이 엣지 조각은 빨간색과 파란색 사이 여기 엣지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 엣지 조각을 여기로 보내기 위해서는 빨간색에서 봤을 때 파란색이 왼쪽에 있고 오른쪽은 녹색이죠. 그러면 윗면을 내가 보내야 하는 쪽 반대쪽으로 돌립니다. 한번 돌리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내가 보내야 했죠. 왼쪽 먼저 트위스트 합니다. 트위스트. 그리고 나서 이렇게 돌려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를 다시 하겠습니다. 트위스트. 이렇게 하고 나면 지금 여기 빨간색과 파란색이 요 두 개 사이에 들어간 것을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죠.
여기 엣지 조각을 보시면 파란색과 주황색이죠? 그러면 주황색 센터 조각하고 이렇게 색깔을 일치시켜 주시고요. 파란색이 오른쪽에 보면 있네요. 왼쪽은 녹색이죠? 그러면 이 엣지 조각은 주황색과 파란색 사이인 이 자리로 와야 되겠죠? 이제 이 엣지 조각을 여기로 보내보겠습니다. 파란색이 오른쪽에 있으니까 내가 보내야 하는 쪽 처음에 반대로 한번 돌리고요. 그리고 나서 오른쪽으로 보내야 됐죠? 오른쪽 먼저 트위스트 합니다. 트위스트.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왼쪽 트위스트 합니다. 트위스트. 그러면 주황색과 파란색 사이에 이 엣지 조각이 제대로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밑에 두 줄을 맞추다 보면 간혹 이런 경우가 나올 수 있는데요. 윗면의 센터 조각인 노란색이 들어있지 않은 엣지 조각이 하나도 없는 경우입니다. 여기 보시면 노란색이 보이죠? 그리고 여기 엣지 조각에도 노란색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 엣지 조각에도 노란색이 있고요. 여기 엣지 조각에도 노란색이 있죠? 이런 경우는 조금 전에 배웠던 방법을 한번 쓰면 문제가 풀리게 됩니다. 오른쪽이나 왼쪽 아무 쪽이나 쓰면 되는데요. 오른쪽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왼쪽 트위스트 해야 되겠죠? 트위스트. 그리고 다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하겠습니다. 트위스트. 이렇게 하고 나면 여기 지금 보시면 엣지 조각, 사용할 수 있는 엣지 조각이 나왔네요. 밑에 두 줄을 맞추다 보면 이런 경우도 나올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두 줄이 다 맞았죠? 여기에도 두 줄이 다 맞았네요. 여기 보시면 이 조각 하나만 빼고 모두 다 맞았는데요. 위에 보시면 이 엣지 조각마다 다 노란색이 들어있는데요. 한 번에 바로 맞출 수는 없겠죠? 이런 경우에는 내가 맞춰야 하는 엣지 조각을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 이 경우는 오른쪽에 있죠? 그러면 오른쪽으로 보낸다 라고 생각하고 조금 전에 배운 방법을 사용하시고요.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는 왼쪽에 있죠? 그러면 왼쪽으로 보낸다 라고 생각하고 조금 전에 배운 방법을 사용하시면 해결이 됩니다.
조금 전에 배운 방법을 두 줄이 다 맞을 때까지 이렇게 맞았죠? 여기도 맞았네요. 그리고 여기도 맞았죠? 이렇게 여러분이 여기까지 하시면 삼 단계까지 끝났습니다.